그 어느 시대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현대의 청년들은 그 어느 시대보다 은밀한 결핍이 내면화되는 경험을 겪으면서 청춘을 보내게 됩니다. 보리고개가 있던 시대를 살아내었던 어른들에게 현대의 청년들의 고뇌는 배가 불러서 하는 투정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의 아이들은 대체로 말을 배우면서부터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정신과 전문의 김현수 교수가 아이들에게 고생은 언제부터 시작되냐고 물었더니 어떤 아이가 저희 고생은 태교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태아가 무슨 고생을 하냐고 물으니 자기 어머니가 뱃속에서부터 공부를 시켰다면서 알파벳이 탯줄로 왔다 갔다 하다가 걸렸던 아픔이 기억난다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모들은 왜 아이들을 뱃속에서부터 공부를 시킬까요? 리처드 도킨스에 따르면 생명체는 유전자를 운반하기 위해 유전자가 프로그래밍한 기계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다시 자식을 낳아서 기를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양육을 해야 유전자는 대를 이어서 계속 전송이 됩니다. 오늘날의 사회는 지식정보화 사회이고 생존을 위한 경제력을 갖추려면 지식으로 무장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부모는 그 어느 시대의 부모보다도 더욱 치열하게 자식 교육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기적 유전자를 가진 생명체들 간의 생존 경쟁은 끝이 없고 농경사회와 산업사회 초기에 인류가 전쟁터에 강제 동원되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현대의 인류는 어릴 때는 학교라는 전쟁터로, 어른이 되어서는 직장이라는 전쟁터로 매일 강제 동원되어 피 터지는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경쟁은 무한 경쟁이기 때문에 학교라는 전쟁터에서 승리감을 느끼는 학생은 1등 한 명밖에 없습니다. 전교 2등을 해도 다음에는 꼭 1등 하라는 응원을 받게 됩니다. 전교 1등인 학생은 다음 시험에서 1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 잠시도 쉴 수가 없습니다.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라고 아무리 울분을 터뜨려도 자본주의 세상은 1등에게 몰아주는 방식으로 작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계화 혁명이 이루어지면서 비슷한 사용가치를 지닌 제품을 무한대로 생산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A회사, B회사, C회사 등등 수많은 회사에서 비슷한 제품을 쏟아내면 A회사, B회사, C회사의 상품이 다 각각 자기만의 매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이 자동차나 세탁기를 동시에 세 대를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소비자는 1등으로 각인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1등을 제외한 나머지 학생들 대부분은 이번 생은 망했다고 하는 이생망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김현수 교수가 진료를 하면서 어느 학생에게 들은 학생들이 이생망을 느끼게 되는 이유는 이러하다고 합니다. 첫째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이고, 둘째는 내가 기대했던 내 기대에도 내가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고, 셋째는 친구들 사이에서라도 내가 존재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친구들 사이에도 별로 존재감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나 당분을 섭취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지만 날씬한 몸매에 대한 신화는 먹는 것조차 마음 편하게 먹도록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청년들이 겪는 은밀한 결핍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통 남자는 11살에서 13살, 여자는 9살에서 11살 정도가 되면 성장 호르몬과 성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2차 성징이 나타납니다. 농경시대에는 지금보다 2차 성징이 훨씬 늦게 나타났고, 과거의 의학 서적에는 대체로 여자의 평균 초경은 14세 이후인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1440년에 주자가래에 남자는 16세, 여자는 14세 이상으로 혼인 연령을 정하였고, 이후 경국대전에 남자 15세, 여자 14세 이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은 14세인데 줄리엣의 어머니가 내가 내 나이 때 널 가졌다라는 대사가 있는 것으로 보아 서양에서도 대체로 2차 성징이 나타나면 바로 결혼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청년들은 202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남녀 평균 각각 33세와 30세가 되어야 결혼을 합니다. 교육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가 2018년에 청소년 6만 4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제14차 청소년 건강행태조사 통계에 따르면 성관계 경험이 있다고 응답한 사람은 전체의 5.7%였는데 성관계 시작 평균 연령은 만 13.6세로 조사됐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청소년을 문제아나 비행 청소년으로 분류합니다. 그러면 문제아가 아닌 정상적인 사람들은 2차 성징이 발현된 이후 결혼을 하기까지의 20년가량의 세월 동안 어떻게 성욕을 해소할까요? 동물의 세계를 살펴보면 발정기 때 그들은 짝짓기를 하기 위해 필사의 노력을 다합니다. 사춘기에 청소년들이 허세가 심해지고 난폭해지는 것은 코끼리와 사자의 혈투가 보여주듯이 생물학적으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춘기 청소년들의 신체는 짝짓기를 해야 하는 시기에 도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행동은 짝짓기를 위한 본능에 강하게 지배받게 됩니다. 공작이 화려한 깃털을 뽐내며 짝짓기 파트너를 구하듯이 그들도 여러 방법으로 허세를 부리며 이성에게 어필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짝짓기를 하게 되면 그들은 다시 평화를 찾게 됩니다. 인간의 신체는 산업사회의 빠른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수백만 년 동안 2차 성징이 나타나면 바로 짝짓기를 하도록 길들여졌습니다. 인간의 신체가 20년 이상 성욕을 잘 참아내는 유전자가 자연선택이 되려면 최소한 수만 년의 세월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그들은 20년가량을 끌어넘치는 성욕을 참아낼 수 있는 신체가 아닌데도 참아야만 합니다. 상당수의 교실에는 이러한 문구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은 더 뛰어난 얼굴과 더 뛰어난 직업을 가진 이성을 배우자로 맞이하여 정승 같은 삶을 함께 살아갈 것을 꿈꾸며 오로지 공부에만 몰두하며 현재의 욕망을 미래로 유보시킵니다. 이런 문구에 내포된 황금 만능주의와 외모지상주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다음에 분석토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창 혈기 왕성한 나이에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래밍되어서 자연발생적으로 솟구치는 성욕을 그들은 어떻게 20년이나 참아낼 수 있을까요? 그토록 가르치려고 애쓰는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식욕과 똑같이 기본적인 욕망인 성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이것은 아직 농경시대에 주입된 성을 부끄럽게 여기는 밈이 현대인들의 초자아 속에 그대로 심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들은 아직까지 농경시대의 밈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걱정이 되어도 도무지 부끄러워서 성욕에 관한 이야기를 자식에게 꺼낼 수가 없습니다. 농경시대의 지배 계급이 성을 부끄럽게 여기는 밈을 유포시키고 자신들만 성적 쾌락을 즐겼던 것과 비슷한 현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일부일처제가 확립되고 성매매가 금지되었지만 아직도 유흥업소에는 어리고 예쁜 아가씨들이 술시중을 들고 성매매도 하고 있습니다. 권력자나 부자들이 어리고 예쁜 아가씨들과 성매매를 즐기는 사실은 공공연한 비밀일 뿐입니다. 젊은이들도 성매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아도 원나잇을 하거나 연애를 통해서 성욕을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욕을 해소하는 것은 20대에 접어들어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10대가 이런 식으로 성욕을 해소하면 문제아나 비행청소년으로 낙인이 찍힙니다.
성욕을 자연스럽게 풀지 못하는 젊은이들은 발전기의 코끼리나 사자처럼 언제 세상을 향해 폭력을 휘두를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유전자는 마치 인간에게 번식기가 도래해도 20년 가까이 성욕을 풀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것을 예상이라도 한 듯이 인간의 신체에 자위 시스템을 탑재해 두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성욕 해소가 불가능할 때 자위로 자신을 달래줄 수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잘 살아남을 수 있어서 자연 선택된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논리적으로는 처음부터 짝짓기에 성공할 능력이 있어서 자위가 필요 없는 유전자가 더 많은 후손을 남기게 되고, 그렇다면 자위 시스템이 탑재된 유전자는 자연 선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가임기가 겉으로 표가 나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짝짓기를 해야 임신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발전기가 따로 있지 않고 수시로 성욕을 느끼게 만듭니다. 수시로 느껴지는 성욕을 언제나 성공적으로 해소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욕 해소를 위해 혈투를 벌이는 생명체보다는 스스로 위로하고 달래줄 수 있는 생명체가 살아남는데 더 유리할 것입니다. 계통생물학자 에드리언 포사이스는 성의 자연사에서 동물들이 자위나 동성애처럼 번식과 무관한 성적 놀이를 즐기는 것은 성행위를 하면 주어지는 오르가즘의 쾌감이 성행위의 동기 유발 장치이기 때문에 성적 놀이를 즐기는 것이 회피하는 것보다 자연 선택의 적합성을 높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위가 성행위의 동기 유발 장치이든 아니면 짝짓기가 좌절되었을 때 행해지는 위로의 행위이든 많은 동물들이 신체의 자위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업 사회의 빠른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는 인간의 신체는 합법적으로 성욕을 해소할 수 있기 전까지 자위 시스템을 활용함으로써 안전하고 평화롭게 성욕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긍정하였던 철학자로는 디오게네스가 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알렉산드로스 대왕과의 일화가 유명합니다. 세계를 정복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디오게네스에게 가르침을 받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왕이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내 무엇이든 해주겠다라고 하자 디오게네스는 위대한 왕이시여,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 햇빛을 가리지 말고 한 발짝만 비켜서 주십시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디오게네스는 쓸데없는 욕심을 버리고 자연에 적합한 것만 취하면 인간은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말대로 살았는데 성욕도 사람들이 가득한 아고라 광장 한복판에서 자위를 하며 풀었습니다.
그러고서는 배고픔도 이처럼 문질러서 해결된다면 좋았을 것을 이라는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위는 고대 그리스에서는 도자기 문양으로 사용되기도 하였고, 고대 이집트에서는 풍요를 기원하는 행사에서 파라오가 배를 타고 나가 자위를 하는 의식이 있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숭고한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지배 계급이 성을 부끄럽게 여기는 문화를 유포시키면서 자위도 금기의 영역 속에 감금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무료로 그 누구와도 다툼 없이 평화롭게 욕망을 해소할 수 있는 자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부끄럽게 여기거나 심지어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자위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것은 농경시대에 만들어진 성을 부끄럽게 여기는 밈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본의 성의 상품화 전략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게 되는 것도 성이 상품화되는 것과 관련이 깊습니다. 자본이 구사하는 성의 상품화 전략은 다음 동영상에서 분석토록 하겠습니다.